야야야야야야 따라따라 따라따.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1년 3월 23일 업데이트 점검 안내. 인사를 길게 하는 이유는 아무것도 좆도 뭣도 없는 업데이트기 때문입니다. 자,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총 2시간 동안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요. 일단은 업데이트 내용 없습니다. 자, 내일 끝나는 이벤트 먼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끝나는 이벤트 뭐가 있을까요? 바로 수련의 제단 끝납니다. 그리고 검은돌 신전 확률로 끝납니다. 이 두 개밖에 안 끝나기 때문에 신경 쓰실 건 따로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원래 이번 주 3월 26일 날 NC의 대작 트릭스터 모바일이 나오니까 우리도 뭔가 이제 대규모 패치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했지만 트릭스터 모바일이 무제한 연기가 되어 버렸습니다. 역시 똥겜 판독기. 미리 연장된 거 알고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저 금요일날 올리면서 응 병신들 다음 주 트릭스터 어차피 못하니까 우리 업데이트 할 건데 라면서 이미 글을 올려버려. 우리 에이든의 글을 또 기억할 수가 있겠네요. 예, 트릭스터 모바일이 나왔으면 굉장히 큰 업데이트가 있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트릭스터 모바일이 무기한 연장이 되는 바람에 아무것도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제가 얼마 전에 또 샤이에 관련된 영상을 올렸습니다. 우리 이번 주 글로벌 서버에 샤이가 출시가 되는데요. 자, 신규 클래스 샤이에 대한 프리뷰가 글로벌 서버 영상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쭉쭉쭉쭉 훑어봤는데 바뀐 거 하나도 없습니다.
The enemies in.
글로벌 서버에서 테러가 일어나지 않을까, 굉장히 많은 글로벌 유저들이 봉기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업데이트 뭐라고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